네, 여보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퍼스널 마케팅 연구소 민진홍 소장인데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예, 에스비에스 유행백서 실장님이시죠?
네, 맞습니다.
지난주 수요일 날 촬영했던 커피 식구요.
네. 네네.
혹시 어떻게 알고 촬영을 하셨는지요?
아, 저희가 어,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많은 뭐 다양한 영상들을 보고 어, 너무 참신한 소재 같아서 직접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.
예, 예. 아, 그래요?
네.
예. 혹시 언제쯤 방송할 예정이죠?
네, 저희가 현재 십이월 십사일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 예정 중에 있습니다.
아, 아, 그래요? 예, 저도 팟캐스트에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.
네. 네네.
예, 소개해도 되죠?
아, 네, 그럼 충분히 가능합니다.
아, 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, 안녕히 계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.